아. 야. 어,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시원해, 시원해. 우와. 이야. 옆에서 찍어줘봐, 한번. 이야. 이런 분이 있어. 자, 마을 가는 길이 있습니다. 자, 상원아 잘 보고.
조심해.
조심, 조심, 조심. 자, 가봅시다. 하고. 야, 이 경치 봐, 경치 좋아.
우리 땅부터 여기까지 삼 분밖에 안 되겠다. 어, 이 분인데. 여기까지 이 분밖에 안 돼.
야, 여기, 여기다 나무 있네.
예쁘다.
에이,
하이!
아이,
맞아. <laughs> 잘했어요. 아, 인사 잘했어요. 인사하면 되지.
인사해야지, 인사.
이럴 동네 다 아는
눈, 눈이 마주치면 인사하면 돼.
아,
나를 쳐다보잖아. 그럼 인사해야지.
맞아. 다 인사해야 돼, 우리 동네 사람. 인사, 인사해서 친하는 거지. 인사 안 하면 친하지.
여기라면은 딱 삼 분이다. 엄마 집에 들어가 보자. 시댁이 아 여기 외댁 외댁.
뭐야, 냄비야.
어, 어.
없네.
아줌마 바빠 일하고 있잖아.
자,
이거 외댁입니다. 외댁. 외댁인입니다.
자, 가봅시다. 와.
너무 예뻐. 깔끔하고.
야, 여기도 사- 산이 보이네, 저기도.
그죠? 끝까지 끝까지 보이지?
야, 저거, 저거. 이거 그림 봐봐. 진짜 이쁘지?
어, 여기서 나 아침에 운동하면은 너무 예뻐.
야,
에너지야.
가자.
<laughs> Có về được một tháng rồi.
야.
외댁이 외댁. 나 구름이 보여.
야, 지금 저희 외갓집에 다 왔습니다.
나 어릴 때부터 구름 보고 살았는데. 왜 집이 오지?
야, 외갓집에 사람도 엄청 많아요, 지금. 야.
Vẫn ngủ à?
<laughs>
Anh ngủ.